비트코인 관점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일 먼저 체크해 볼 거는 지금 이평선 기준에서 8시간 봉을 잠깐 볼게요. 8시간 봉에 지금 제가 보는 이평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가격이, 네, 가격 이평선 보면은 처음에 이제 데드를 치고 나서 처음 장기평 여기 딱 맞고 있어요 지금. 그죠? 그래서 저항을 계속 받고 있는데 제가 단기적인 그 관점으로 봤을 땐 아까 92.8K나 4K까지 흘러내리면 상승 파동이 좀 끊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내려오면은 잠깐만 보수적으로 봐야겠다. 여기까지 다 내려오면. 그리고 이전 저점 여기까지 테스트를 할 수도 있어요. 이 구간까지도 89나 90K, 88K나 이제 90K 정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이제 롱은 살짝 이제 보수적으로 살짝 이제 열어놓고 지킬 자리 못 지키면은 일단 도망치고 봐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지로 작용이 되는지를 좀 봐봐야 돼요. 이 구간에. 오늘 말씀드린 자리. 네, 오늘 관점방에서 이제 말씀드린 자리잖아요. 여기가. 그죠? 94K까지. 요거에 대한 카운팅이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한 발 더 남았다면 여기서 1파 나오고 2 나오고 지금 3번이 여기서 종결된 거라면 여기도 3번의 내부 파동이 1, 2, 3, 4, 5가 이렇게 발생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1, 2, 3, 4, 5 이렇게 쳤다고는 보진 않고 일단 1, 2, 3, 4, 5가 한 번 더 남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기는 1, 2, 3, 4, 5에 대한 여기 3번 파동에 대한 내부 파동이 끝난 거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3번이 여기서 끝난 거죠. 3번이. 그리고 나서 4번 조정이 이 4파의 저점이나 살짝 이탈하거나 요 정도 라인에서 좀 가격 방어가 된다면, 지지를 받아준다면 추가 상승폭 99K 정도는 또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channeling을 작도를 해보면 첫 번째 베이스 채널이 이렇게 볼 수 있고 지금은 2, 4 추세선을 만드는 구간이다. 일단 channeling을 살짝 이탈하고 있죠. 베이스 채널을. 그럼 2, 4 추세선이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어요. 여기를 지지를 받으면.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상승을 시도한다면 이 채널의 상단 부분까지는 찍어주던지 아니면 이 중단 좀 늘어지게 옆으로 기다가 올라가면 이 중단을 찍어주고 이 한 묶음의 파동이 하나의 또 이런 사이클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일단은 여기만 잘 지지받으면 90K, 아니 99K나 100K 안짝은 다시 한번 테스트를 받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파동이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파동 관점이 깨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제가 관점방에서 말씀드렸듯이 92K 라인, 92K, 92.8K에서 92.4K 라인까지 만약에 하방으로 밀린다면 요거는 1, 2, 3, 4, 5로 끝난 게 맞다 라고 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구간에 좀 집중을 해보고 있고요. 추가 상승 열릴 경우 여기까지 열어둬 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2, 4 추세선을 만드는 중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1, 2, 3, 4, 5 이렇게 카운팅을 해보고 있고, 그리고 이전에 이제 큰 관점으로 봤을 때 우선 1시간 이평 상태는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이제 처음으로 이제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틀어가는 과정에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하방의 힘보단 상방의 힘이 조금 더 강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 그래서 섣불리 저는 숏을 할 생각은 없고 99에서 한 100K 정도에서 하방으로 한번 확 밀린다면 그때 반등 후 매도 전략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격 이평선도 이렇게 있다가 좀 또 이격이 살짝 벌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선을 모아놓고 하방으로 밀려면 다시 역배열을 만들겠죠. 예전에 말씀드린 또 지금 현재 ABC라면, ABC 반등 중이라면 이 여기에 대한 이제 변수예요. 아까 92K까지 밀린다면 좀 보수적으로 봐야겠다라고 하지만 만약에 여기를 지지를 받았는데 올라가고 이 전고점까지 또 돌파를 한다. 그러면 파동상 A가 여기서 1, 2, 3, 4, 5 다 나오고 그리고 B 파동이 W, X, Y로 여기서 마감이 된 거라면 출발은 1, 2, 3, 4, 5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출발됐다. C파가. 그렇게 보면 만약에 이 구간을 지지 받았을 때 여기서 터미널이 잡힐 수도 있습니다. 1, 2, 3, 4, 5로 여기 18 고점을 만나고 이탈하면서 92.8K에서 지지를 잘 받고 이 전고점 영역까지 돌파를 해버린다면 임펄스 파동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게 제가 추정하는 단가가 한 108에서 110K 이 라인을 보고 있는데 여기 어떤 라인이냐, 이 전체 하락 파동의 0.618 가장 유의미한 구간입니다. 0.618, 62.8%까지 이제 올라가게 된다면 ABC로 마감할 가능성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ABC로 마감하지 않는 이상, 이렇게 마감하지 않는 이상 한 파동 정도 더 나오면 이거는 상승 파동으로 간주를 해야겠죠. 아, 이거는 상승으로 이제 시작되는 추세 전환의 신호다라고 볼 거고, 그 전에 ABC로 마감하고 이렇게 이 정도 풀백을 하고 나서 시장이 약해서 다시 이탈을 해서 이 A의 고점도 다 이탈하고 여기서 하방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민다 그러면 이 순간부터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ABC로 마감한 걸 수도 있으니까. 5, 3, 5 ABC죠. 그렇게 되면 첫 번째 5개 파동 A 만들어주고, 그리고 현재 터미널 임펄스가 아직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이라면 C 파동이 그럼 여기서 5개 나오고 여기서 3개 나오고 마지막에 1, 2, 3, 4, 5 치면 C파가 이 108이나 110의 안짝에서 끝낼 수도 있어요. 그거 한번 참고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반등 후에 숏으로 민다 그러면 이 채널의 하단까지 이 2파 영역 여기까지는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 이 89, 90K 요 안짝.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작도가 뭐냐면 요 view를 하나 또 생각을 해본 게 있는데, 우선은 여기서 사이클이 하나가 1번이 크게 나온 거고 2번 파동이 여기가 아니고 여기서 끝났고 여기서 끝났고 84K에서 끝났고 지금 현재 1, 2, 3, 4, 5를 다 친 거다 라고 보면, 근데 조금 더 남아있을 수도 있다고 했죠. 좀 더 남아있다고 해도 여기서 상승 파동은 맞아요. 맞기 때문에 어쨌든 깊은 되돌림이 왔을 때 89K 라인만 또 지켜진다면 추가 상승을 또 기대를 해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최대 마지노선은 제가 봤을 때는 86.8K가 다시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하방으로 쭉 밀린다 계속 1, 2, 3, 4, 5. 원래 618에서 그냥 돌려서 올라가는 게 제일 좋은데, 근데 깊은 되돌림이 온다면 이 28 저점까지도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86.8K를 기준을 잘 한다면 여기서 잘 지켜진다면 3파가 남아있지 않냐. 그 내부 파동이, 자 이렇게 보면 제가 대충 해놨어요. 이거는 이렇게 본다. 여기 리딩이 첫 번째 추세파가 나온 거고 이제 선도 쐐기형이 나온 거였고, 지금 현재 올라가다가 내려오는 건 뭐냐 라고 보면 이 3번 파동에 또 내부 파동 2파 조정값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89K 라인에서. 그래서 89K에서 만약에 지키는 흐름이 나오고 또 이렇게 이 전고점 영역을 돌파해버린다면 이 8시간 봉 역배열도 다 깨고 올라가는 거죠. 이게 다시 정배로 틀어버릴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깊은 조정이 내려온다면 89K 라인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렇게 된다면 여기서 내부 파동 1, 2, 3, 4, 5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고 된다고 보고, 3번 파동이 이 원 사이클에서 이 처음에 만들어 놓은 1파, 그 2파 조정, 3파가 긴 3파가 나온다면 116K 라인까지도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2번 사이클에서 여기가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시장이 하락이 아니라면, 그래서 롱에 대한 기준을 잡아볼 수 있고, 그리고 이 모든 파동이 535가 나온다면 이 3번 파동이 여기서 마감치고 다시 조정을 받고 이 3파의 저점을 안 깬다면 1, 2, 1, 2, 3, 4, 5, 4, 5로 121K까지 다시 상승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 회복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3파에 대한 임펄스 파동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 준다면 숏은 무리할 수 있는 포지션이 될 수도 있고, 여기서 이제 숏을 진행했다면 저 개인적으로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선 스탑이 나가는 게 맞아요. 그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롱으로 만약에 잘 잡았다고 하면 내 본전 건드기 전까지는 끌고 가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지금 현재 이런 관점도 생각을 해볼 수 있으니까 89K에서 만약에 지지를 왜 받아? 그리고 86K 조금 이제 이탈을 하더라도 왜 여기 구간을 안 깨지? 86K를 안 깨지라고 했을 때 좀 수상하다고 봐야 돼요. 하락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예전에 이제 메인 관점으로 이제 봤던 이제 W, X, Y는 끝난 것 같아요. 요거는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의 관점은 이제 뭐냐면 이게 하방 관점이에요. 이게 기술적 반등 후에 하방 관점입니다. 하방.
좀 더 이제 조금 더 남았고 99K에서 확 밀어버린다. 아까 그 제가 기준이 되는 라인을 이탈해버리고 하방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여기서 ABC 만들고 또 WXY 이렇게 만들고 여기가 X 파동이 되는 거고 WXY로 발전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clears throat> 더 상승을 기대하는 것보다 일단은 곧장 바로 올라와 준다면 롱은 더 보는 것보다 좀 관망하는 게 낫겠다 싶습니다. 이런 형태로 내려온다면 지금 현재 파동이 지금 여기서 Y가 마감됐다라고 하면 도출해봤을 때 하방으로 어디까지 밀리나 이제 좀 더 본다면 0.618이 69K이고 이 W 만들어 놓은 길이에 X 만들고 Y파 길이가 이 길이에 0.618, 그러니까 좀 짧다는 얘기죠. 1대1까지는 아니고. 그래서 69K까지도 좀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이렇게 된다면 하방으로 확 밀어버린다면 이제 반등이 끝나고 333이 나온다면 WXY 333으로 또 발전된다면 이런 식으로 3개, 3개, 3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무조건 여기서 뭐 롱 타가지고 존버 때린 거보다는 기준 이탈되면 도망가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사실 대응의 영역이 딱 정해져 있죠. 잘 생각해보면 정해져 있습니다. 지금은 뭐 추가적인 상승을 고려를 해본다고 해도 먹는 폭이 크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좀 매매를 쉬어봐도 되지 않겠나 하고 그냥 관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봤던 요것도 관점은 아직까지는 살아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살아는 있어요. 살아있는데 이것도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89K 라인이 최종적으로 좀 중요해 보이고 1, 2, 1, 2, 3, 4, 5, 4, 5로 가려면 이런 작은 형태로 108K까지 A, B, C에 대한 impulse가 나온다면 이건 또 기준이 딱 명확해지죠. 그리고 8시간 봉 이제 큰 프레임상 보면 지금 현재 이 채널의 메인 채널이거든요. 이게 날봉으로 봤을 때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한 메인 채널입니다. 여기가. 근데 이 채널의 상단을 보니 여기 이제 중간에 레벨을 보니까 지금 여기 딱 걸려 있어요. 여기 선에 걸려 있어. 그래서 만약에 이게 여기서 조정이 더 안 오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한 번 더 시도를 한다. 뭐 90K 정도 지켜지고 시도를 한다. 그럼 다음 여기 미들 라인까지 110이나 뭐 108 이 정도까지 간다는 얘기예요. 더 추가적으로 간다라고 하면 어쨌든 채널을 안 깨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 내려올 때 공통적인 그런 구간들이 많이 잡혀 있고 지금 현재에서는 추가 상승이 나온다고 해도 곧바로 추가 상승이 나온다고 해도 100K는 바로 돌파하기가 좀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99에서 100K에서 저항선을 좀 잡아놓고 있고 거기서 되돌림이 온다면 뭐 이런 형태로 좀 기대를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런 형태가 아니고 이런 파동이 나온 거겠죠. 3파가 이렇게 밀고 올라가는. 여기서는 내부 파동인 것 뿐이고 1, 2, 3, 4, 5 3파동의 내부 파동일 뿐이다. 여기가 지켜지면 그렇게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날봉상도 이평이 지금 장기평은 아직 역배열로 유지를 하고 있어요. 지금 데드가 저번에 이제 단기평과 장기평의 데드가 난 이후로 처음 지금 도달한 장기평 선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구간은 좀 저항이 좀 두텁긴 합니다. 그리고 전체 빠진 파동에 빠진 수치에 382도 왔고 382도 왔고요 지금. 그래서 좀 더 열어본다면은 뭐 0.5까지는 바라볼 수는 있겠는데, 사실 지금에 와서야 뭐 여기서 또 잡고 103이나 뭐 여기까지 먹겠다라는 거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이고, 저항을 맞고 나서 뭐 얘가 이 파동에 물결을 깨지 않는다면 가능은 하겠지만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좀 무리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더를 이제 봤을 때는 이상하게 한번 좀 더 올라갈 것 같은데 곧바로 못 올라갈 것 같기는 하고, 얘도 뭔가 지지를 받는 거를 좀 테스트를 하고 나서 여기서 지지를 받으면 한 번 더 쏠 수는 있거든요. 근데 얘도 1, 2, 3, 4, 뭐 5파 이렇게 짧게 끝났다라고 하면 결국 얘도 이 POC 라인까지 다 밀릴 수 있습니다. 2940불 요 정도 라인까지. 그리고 나서 얘도 이 ABC에 대한 사이클이 나오던지 아니면 1, 2, 3 이렇게 길게 발전되려면 얘가 내부 파동이 3파동의 내부 파동이 1번, 2번, 3번, 4번, 5번으로 발전될 거예요. 좀 아직은 뭔가 하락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처음 이제 POC 값, POC는 여기 있는데 2944불에 있는데 그 전에 거래량 제일 많은 활발했던 구간이 3100불이에요. 3100불을 지키지 못한다면 이 저점까지 생각할 필요 없고 여기까지는 이더는 밀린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요 한 사이클이 끝났다고 보면 올라온 반등 파동이, 그리고 조정값이 여기서 발생될 수도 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여기를 지지선을 두고 있지만, 이더를 좀 희망 회로를 돌려보려면 이런 view가 있는데, 이거는 처음부터 파동 카운팅을 좀 저 나름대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ABC 파동이 여기서 조정 파동이 끝났다고 보고 있고, 이게 뭐 WXY든 보고 있는데 ABC라고 보고 있어요. 일단 ABC라고 보고 있고, 여기서 종결 세기형이 다 끝나고 1, 2, 3, 4, 5 끝내놓고 첫 번째 leading diagonal이 나온 거라면 이제 상승이거든요. 근데 상승이어야 하면 일단은 얘도 마찬가지로 1파동에 2파 찍었다면 얘도 여기서는 impulse가 터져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이 고점을 얘도 비트랑 똑같이 넘겨놔야 돼. 일단은 넘겨놓는 게 좋고, 저는 첫 번째는 만약에 여기서 1, 2, 3, 4, 5가 길어지면 이 3900불까지도 가능하지만 저는 3800불까지는 목표가를 좀 둘 수는 있겠다 봅니다. 왜 1.628까지 요 길이의 조정폭, 그리고 이 길이, 이 첫 번째 이제 1파와 3파 요 토탈 상승한 길이에 비례해서 <clears throat> 올라가 준다면 1대1 수치가 3600불이지만 연장이 돼서 올라간다면 1.628이고 3900불이 나오는데 그 중간에 저항값이 있거든요. 3800불에 여기. 그래서 여기까지 기대하는 것보다는 마지막에 5파동 impulse가 나온다면 1, 2, 3, 4, 5가 길게 나온다면 3800불에 좀 목표가를 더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4번 파동을 이탈하게 된다면 1, 2, 3, 4, 5 이렇게 짧게 끝내놓고 되돌림 중이다라고 간주를 해볼 거예요. 그게 아까 POC 라인 2900불에 있다고 했죠. 거기까지도 밀릴 수가 있으니까 여기죠. 2940불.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더리움이 2945를 다시 재이탈하지 않는다면 아직 상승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파형을 만들어낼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비트가 선행해서 먼저 전고점 영역을 돌파를 했잖아요. 여기를. 그죠? 영역을 돌파하고 이게 뭐 WXY 치고 다시 Y 이런 하락을 만들어 낼 거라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더도 여기서 올라가고 이 전고점만 영역만 갔다가 333이 나올 것 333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 W, X, Y로. 그러니까 뭐 큰 틀에서는 이거겠죠. 이게 한 발 더 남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비트가 하락을 안 하고 계속 밀고 올라가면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비트보다는 이더가 파동이 웨이브가 더 좋아요. 조정 파동도 좀 깔끔하게 나온 것 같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올라가기가 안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아직 올라가는 파동 중에 impulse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긴가민가 하는 거지. 첫 번째 요 상승 파동은 괜찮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도 이게 뭐 앵무새처럼 제가 말씀드린 건데 1, 2, 3, 4, 5면 이건 안 맞는 거야. 이건 안 맞나. 안 되는 거야. 왜냐하면 5파 길이가 3파보다 길어요. 이렇게 치면은 길게 뻗었잖아. 그래서 안 맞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게 이런 조정이 지그재그로 이 4번 파동을 여기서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왜냐면 여기서 이런 조정폭을 만들었는데 4번 파동이 똑같이 이런 식으로 만든다? 이건 아닌 것 같고, 조정 파동의 교대 법칙 있잖아요. 교대 법칙으로 해서 여기서 지그재그 ABC가 나왔다면, 쭉 길게 나왔다면 여기서는 복합 조정의 확률이 커. 그래서 ABC, ABC, X 만들고 여기 W였죠. Y를 삼각수렴 친 거예요. Y를 삼각수렴을 친 겁니다. 이렇게 본 거야. 그러면 여기서 4파 조정이 끝난 게 아니고 여기서 끝났다고 치면 5파가 가장 짧은 웨이브가 나온 거예요. 여기서 딱 정직하게 나온 거야. 삼각수렴 A, running 삼각수렴 나왔죠. A, B, C, D, E 응축해가지고 발산했잖아요. 이때 FOMC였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조정 파동도 ABC 나오고 ABC 나오고 여기 이중 지그재그로 W, X, Y 333이 다 나왔단 말이죠. 그러면 1파가 가장 크고 3파가 5번보다 길고 5번이 제일 짧고 이게 딱 맞단 말이야. 이 천도 세기형이 맞아. 그래서 조정 파동이 왔을 때도 전 겁을 안 냈던 거야. 그때도. 그리고 나서 현재 올라가는 파동도 여기서 1, 2, 3, 4, 5가 명확하게 나왔어요. 저는 여기서 expanding flat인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었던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조정 파동이 다른 형태로 나온 거죠. A, B, C 하고 여기 Y, W, X, Y 치고 2번 여기서 끝난 거라면 요런 조정 만들고 나서 그럼 여기서부터 상승 파동이 시작됐는데 여기서도 깔끔하게 뭔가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 여기서 뭐 러닝이 나오던 1, 2, 3, 4, 5가 이렇게 딱 나오던. 그래서 3번 파동인 것 같고 지금 4번 파동 조정은 여기서 끝난 것 같고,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중인데 5번 파동이 아직 안 끝났을 확률이 더 존재한다는 거죠. 더 남아있을 확률이 크다. 근데 그게 길어지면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저점부터 3번 파동의 길이, 그리고 4번 파동의 조정폭, 그리고 추세 기반 피보나치로 도출해봤을 때 1대1이 지금 여기 3600불에 있고 연장이 된다면 3800이나 900까지는 갈 수도 있다는 거죠. 1, 2, 3, 4, 5. 그래서 지금 현재 5번 파동의 내부 파동 1번 파동이에요. 이거는 조정이 나오겠죠. 조정 나오고 다시 한 파동 올라갔다가 조정 나오고 다시 올라가면 여기서 5, 3, 5, 3, 5가 나오는 거잖아요. 5번 파동. 그걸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 보면 지금 얘도 여기서 안 끝난 걸 수도 있어요. 더 위에까지 열려 있는 걸 수도 있으니까 비트도. 그래서 관전방에서 제가 말씀드렸을 때 일단 여기는 좀 주목을 해보겠다. 여긴 주목해보겠다. 여기 날봉이 긴 게 하나 떴잖아요. 이 구간은 주목해보겠다. 아직 남아있는 것 같다. 얘도 뭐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겠지만 임펄스라면 더 강하게 연장으로 나간다. 근데 이제 와서 여기서 롱을 잡고 존버 타기가 좀 저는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으니까 일단 한 파동 나가는 걸 보던지 아니면 조정 파동이 생기는 거를 보던지 둘 중에 선택하겠다라고 하면 일단 지금은 나가면 나간 대로 지켜볼 거고 조정이 오면 오는 대로 좋은 자리를 찾는 게 우선인 것 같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여기서 조정 파동이 아니 상승 파동 여기서 그냥 끝나버린 거라면 깊은 되돌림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까지라도 내려온다면 그래도 보수적으로 한번 봐야겠다. 이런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근데 하지만 이걸 돌파한다면 다른 파형으로 아까 그 말씀드린 파형으로 진행될 수 있으니까 숏은 또 조심해야 된다 라고 봅니다. 이런 형식으로 지금 올라갔다가 또 딥한 되돌림을 또 주면 이 자리를 좀 잘 봐야 되고, 그럼 이제 여기서 한 사이클 끝난 거예요. 이렇게 2, 3 밀고 나갈 수도 있으니까.